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1월 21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오바마가 지명한 제임스 바버그 판사가 위원회가 이미 입수한 문서를 반환하라고 강제할 법률이 없다고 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의 발단은 바로 16위원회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측근 중에 한 명인 세이브 아메리카 팩의 통신보도 책임자인 테일러 부도위치의 개인 금융정보를 JP모간이 169위원회에다가 제공한 데서 발단이 된 것입니다. 개인의 금융정보는 본인의 동의 없이 넘길 수 없다는 연방 판례를 예를 들어 여기에 즉시 이것을 반환하라고 대법원에 항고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바마가 지명한 이 판사는 선례가 없다는 이유로 이것을 기각하였습니다. 물론 부도위치에 의하면 거기는 자기가 인스타그램에서 새로 나온 신상품을 구매하는 몇몇 개의 기록 외에는 별로 볼 것이 없다고까지는 하지만은, 그렇지만 이것은 개인 금융정보 자산이므로 이것을 본인 동의 없이 가져간 169위원회의 위법성을 고발하기 위하여 소송을 제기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판사는 이렇게 엉터리 판결을 한 것입니다. 미국은 성문법이 아닙니다. 기록되어진 법률에 따라서 재판하는 것보다는 판례를 중심으로 재판을 하는 나라입니다. 모든 법률을 다 성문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초적인 것만 되어 있고 나머지는 전례 또는 판례를 들어서 재판을 하는 것이 미국의 사법 시스템인데, 성문화가 되지 않았다고 이 기각을 한 이 판사, 미국을 대표하는 판사가 맞는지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일반 시민인 저도 알고 있는 미국의 판례법 위주의 재판을 성문법으로 만들고자 하는 이 판사 도대체 누가 임명했나요? 바로 오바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미국 의사당에서 국내 테러가 자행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28명이 단식 투쟁을 하면서 연방투표법을 입법화하라고 지금 단식 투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경관들이 동원이 되어 체포를 하였는데 그 중에 한 명은 바로 뉴욕주 상원의원인 자말 바우맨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169위원회나 민주당의 논리에 따르면 의사당에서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행하는 모든 것을 국내 테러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자말 보우맨 상원의원이 국내 테러리스트에 등록이 될지 아니면 그냥 방면이 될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국세청인 IRS가 조만간 생체인식 정보를 요구할 것으로 밝혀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세금을 내는데 앞으로는 자기의 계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계정을 만드는 데 필요한 서류가 바로 제3의 기관으로부터 안면인식용 사진을 업로드해야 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 ID 사진 그리고 개인 생체 정보를 담은 항에다가 전부 기록을 하여 내년부터는 IRS에 접속을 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세청을 통하여 미국의 합법적인 납세자 모두에 대한 개인 신상 정보와 또한 안면인식 또는 생체 정보를 가지겠다는 게 이 정부의 지금 기본 방침으로 밝혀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드디어 빅브라더 시대가 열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백악관 기자간담회에서 조 바이든에게 기자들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2022년 중간선거에 민주당이 의석을 많이 잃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니까 조 바이든 첫마디가 그것은 적법한 선거가 아닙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자기들이 지게 되면 적법한 선거가 아니고 자기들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는 것만 선거라고 규정하는 이 사람들, 그 좌파들의 특징입니다. 자기들의 이긴 선거만 합법이라고 주장을 하고 나서는 것입니다. 한국을 쫓아서 미국이 가는 것인지 미국을 쫓아서 한국을 가는 것인지 선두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같이 가는 건 분명합니다. 한편 팍스뉴스의 자키 한리 특파원이 조 바이든의 질문을 하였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 사건에 대하여 질문을 하였습니다. 지금 10만의 러시아 대군이 우크라이나를 삼면으로 둘러싸고 있는데 침공에 대하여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하니까 조 바이든이 그 멍청한 질문을 왜 합니까? 하고 말문을 잘라버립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금 긴장 고조는 전 세계가 다 알고 있는데 미국 대통령이 염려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데 대하여 의구심을 가진 앵커가 물어보는 것입니다. 질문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답변을 한 것인지 아니면 귀에 꽂고 있는 보청기를 통하여 지시하는 대로 답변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질문의 핵심 요지를 알고 답변하는 것인지 심히 의심스러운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미국의 민주당과 좌파들이 만든 새로운 민간단체인 ERIC이 모든 부정선거의 배경에 있는 것이 오늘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ERIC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Electronic Registration Information Center라고 하여 전자등록정보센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원래 민간단체로 출발을 하였으나 최근에 와서는 약 31개 주에서 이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 재단의 뒷배경에는 바로 소로스가 자금을 지원하고 있는 오픈 소사이어티가 main donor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태를 보면 오바마 재선 기간인 2012년에만 570만 명의 신규 유권자 등록을 전자방식에 의하여 하였으며 2020년에는 1700만 명을 이 전자 시스템을 통하여 새로운 유권자 등록을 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원래 각 주의 유권자 등록 명부 정리를 위하여 만든다고 하며 이 비영리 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내용을 보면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유권자 명부 정리에 대한 요구사항이나 의무조항이 전혀 없습니다. 정관에. 단 주에서 1년에 한 번 ERIC이라는 이 단체의 유권자 업데이트를 요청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권장사항은 강제조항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등록 개인이 미국 시민이 아니라는 어떠한 기록도 전송해서 안 된다는 규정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첨단 기술을 사용하여 미 우정국과 사회보장의 모든 자료를 이들은 공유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비교하여 자체 데이터를 생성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31개 주에서 수집된 이 데이터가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도 함정이기도 합니다. 지금 합리적인 의심으로는 이 ERIC을 통하여 가짜 유권자가 다량으로 생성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개 카운티에 불과한 LA에서 그 카운티에 200만 명의 사망자 내지 비시민권자 유권자가 불과 2년 전에 들통이 나서 파란이 인 적도 있습니다. LA 카운티가 정리한다고 하였는데 과연 1년 반 사이에 그것을 다 정리했을지도 아무도 체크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들의 모든 규정과 정관을 살펴보면 허점투성이입니다. 아예 부정선거를 위하여 태어난 단체라고 봐도 무관합니다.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이 ERIC 단체에 대한 유권자 등록 명부 수집을 하는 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12개 주에만 불과했으나 지금은 31개 주로 늘어났습니다. 미국 부정선거의 온상이 바로 여기에서 자라고 있었다는 것이 오늘 밝혀짐에 따라 양식 있는 시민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로운 버지니아 주 영킨 주지사가 비판적 인종이론인 CRT를 대적하여 이기는 방법을 평등은 기회가 아닌 결과의 산물임을 가르쳐야 한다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는 버지니아주의 최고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사무실을 해산을 하고 모든 임직원을 사퇴를 시켰습니다. 그 자리에는 CRT 인종이론에 비판적이었던 헤리티지 재단의 안젤라 세일러를 임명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 위원회 이름도 최고 다양성 기회 및 포용성 사무실로 명칭을 변경하고 직위도 변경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형평성과 기회의 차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나선 것입니다. 즉 100m를 달리는데 흑인이라고 10m 앞서서 뛰고 백인이라고 10m 뒤에서 뛰어서는 아니 된다는 결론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 문화 전반에 확산되어야 한다고 강조를 하면서 이 영킨 주지사의 CRT 이론 대응은 아주 고무적인 방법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비판적 인종이론, 즉 CRT의 공정성과 평등에 대한 그 이론은 미국 사상과 모든 사람이 똑같은 권리와 기회를 가질 자격이 있으며 그 기회를 활용하는 것은 각 개인에게 달려있다는 일반적인 믿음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문화 전반에 확산되어야 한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리조나 주지사에 출마하고 있는 주 국무부 장관인 캐티 홉스는 지난주 후보자들에게 이메일로 Equal 온라인 시스템을 3월에 폐쇄 예정이며 4월에 완료가 될 것이라고 공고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리조나 주법은 국무부 장관이 후보자 청원을 위한 안전한 인터넷 포털 제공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주 상원의원들이 주 법무부 장관인 브루노비치에게 항의 사안을 발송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역시 꿀먹은 벙어리인 브루노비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제니퍼 화이트 법무부 차관보가 국무장관실에 서신을 보냈습니다. 그 서신의 내용은 바로 캐티 홉스가 이퀄 온라인 시스템을 셧다운하는 것을 시행할 경우에는 6급 중범죄에 해당한다고 하며 만약에 그것을 할 경우에는 법적인 책임을 지우겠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즉 후보자가 온라인 지원 서명을 받을 법적 권리를 박탈할 조치가 아직 없으므로 국무부 장관은 지체 없이 시스템을 원상복귀하라고 하며 정상 작동을 시키라고 요구를 하고 나선 것입니다. 법무부 장관보다 법무부 차관보가 더 훨씬 똑똑합니다. 아리조나주의 미래가 어둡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